寒夜客来茶当酒。
추운 밤에 손님 와서 차로 술 대신하니.
竹炉汤沸火初红。
불이 막 빨개지자 죽로에서 찻물 끓네.
寻常一样窗前月。
창 앞 달은 항상 보던 바로 그 달이나.
才有梅花便不同。
갓 피어난 매화 몇 송이 이전과 다르네.
寒夜客来茶当酒。竹炉汤沸火初红。寻常一样窗前月。才有梅花便不同。
추운 밤에 손님 와서 차로 술 대신하니. 불이 막 빨개지자 죽로에서 찻물 끓네. 창 앞 달은 항상 보던 바로 그 달이나. 갓 피어난 매화 몇 송이 이전과 다르네.